이십구 과 필리핀으로 엽서를 보내고 싶은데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엽서를 보내고 싶은데요.
어디로 보내실 겁니까?
필리핀으로 보낼 겁니다.
엽서를 여기에 올려놓으세요. 그런데 받는 사람의 우편번호가 없네요. 우편번호를 쓰세요.
베트남으로 소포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상자를 저울에 올려놓으십시오.
호찌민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배편은 한두 달 정도 걸리고 항공편은 열흘에서 이 주 정도 걸립니다.
좀 급해서 그러는데 제일 빠른 걸로 해주세요.
국제 특급이 제일 빠른데 국제 특급으로 보내시겠습니까?
네, 그걸로 해주세요.